아, 이렇게 물구멍을 아예 막아버리면 누수가 됩니다. 실리콘 올릴 자리가 없더라도 어, 어떻게든 만들어서 실리콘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막아버리면 물 셉니다. 아, 요렇게라도 좀 공구리를 갈아내고 어, 실리콘 이 접착될 자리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그리고 물구멍을 살려줘야죠. 예, 그래야 나중에 누수될 일이 없습니다. 예, 이렇게 물구멍하고 어, 물구멍, 물구멍 밑바닥이랑 실리콘이 수평하게 예, 만들어주면 됩니다. 물구멍 막으면 안 돼요.